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류민영 선생입니다. 제가 한국을 떠나온 지 벌써 시간이 좀 되었네요. 그동안 학원 강사로 살면서 저에게 많은 관심 가져주시고 덕분에 제가 이렇게 외국에서 공부할 수 있도록 나오게 된 것, 이 모든 것 다 수강생 여러분들께서 베풀어 주신 관심과 응원 덕분이었다라고 말씀드리고 감사하다는 말씀 드리고 싶습니다. 네, 이미 말씀드렸던 것처럼 노량진에서 학원 강의를 접게 된 것, 그리고 대한민국을 떠나온 것, 이것 모두 다 제가 유학하기 위해서입니다. 근데 아직 어느 학교에서 무엇을 어떻게 할 것인가에 대해서는 진행 중에 있기 때문에 조심스러워서 말씀드리기는 좀 어렵고요. 다만 대한민국의 유아교육과 교사교육을 위해서 제가 나머지, 그러니까 지금까지 한 50년 살았는데 그 나머지 인생, 제게 주어진 인생에서 우리나라에 그리고 유아교육에 기여할 수 있는 바가 있을지 찾아보려고 왔습니다. 저는 지금 시애틀에 있습니다. 이곳은 이제 겨울이고, 그래서 굉장히 해가 일찍 집니다. 시애틀의 어느 가정집에 와서 얘기를 하고 여러분들에게 이렇게 영상으로 인사를 드리게 됩니다. 유튜브 강의를 해드렸던 이유는 수강생분들과의 약속 때문이었어요. 제가 외국에 나와야 되는 상황에서 학원 강의를 계속해서 진행할 수 있는 입장은 못 되었고, 그러나 시험을 보셔야 되는 선생님들에게 끝까지 책임을 지는 선생으로서의 자세는 필요했습니다. 그래서 유튜브를 시작을 했는데 많은 분들이 관심 가져주시고 또 응원해 주시고 또 격려해 주셔서 또 굉장히 뿌듯했습니다. 그래도 제가 여러분들에게 도움은 되는구나, 그런 생각 때문에요. 그러면서 그때부터 요청을 좀 많이 받았거든요. 시험을 보고 난 이후에도 해설 강의를 올려드리고 2차 강의를 정리를 해드리는 순간에도 계속해서 다이렉트 메일을 받았고 또 유튜브의 댓글이나 이런 걸 통해서도 요구를 많이 받았습니다. 그래서 솔직히 고민이 많이 되었습니다.
처음에는 이제 유학을 해야 되기 때문에 강의는 그만해야 하는 것이 맞겠다라는 생각이 되게 강했고, 여러 가지 마음이 왔다 갔다 하는 중이었습니다. 물론 비행기를 타는 순간에도 왔다 갔다 하는 중이었습니다. 근데 이곳에 와서 생활을 하다 보니까 더 많은 분들이 간곡하게 얘기하시는 것들도 있고, 그래서 제가 결정을 내렸습니다. 결정을 내려서 연간의 강의를 여러분들에게 제공을 해드리는 것으로 하겠다라고 결정을 내렸습니다. 그래서 그동안 제 답변을 기다리시고 또 내년을 준비하시는 분들이, 저와 함께 하고자 마음먹으신 분들이 어떻게 해야 될지 몰라서 혹시 이리저리 분주해 하실까봐 특별히 이렇게 영상을 찍게 되었습니다. 그러니 너무 염려하지 마시라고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지금부터는 그래서 제가 생각한 세 가지의 강의의 진행 방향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물론 이 얘기는 아직 구체적으로 정책화되어서 얘기를 해드리기에는 조금 시간이 좀 필요해서 그건 좀 힘들지만 방향은 이렇다라고 하는 부분을 얘기를 해드리고자 하는 겁니다. 자, 세 가지인데 그 첫 번째는 이런 겁니다. 가격입니다. 무엇보다 이 가격에 대해서 생각을 하게 된 거는 사실은 가격을 염두에 두고 하지는 않았는데 우연히 이 가격이 좀 더 저렴하게 제공을 해드릴 수가 있겠구나라고 하는 입장을 갖게 되었습니다. 무슨 말이냐면 외국에 나오게 되면서 저는 학원과도 관계 맺음을 하지 않고 또 매니저나 직원도 없는 상태에서 혼자 강의를 촬영을 하고 인코딩을 하고 업로드를 해야 되는 입장입니다. 물론 교재 연구도 혼자서 해야 되는 입장이지요. 여러 가지 많은 어려움이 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 어려움 중에 위기가 기회라고 언뜻 생각을 해보니까 그동안 노량진에서 강의를 하면서 학원의 시설을 이용해야 되고 학원의 이윤도 생각을 해야 되고 직원들의 삶, 월급도 생각을 해야 돼서 그런 입장에 있었더라면 지금 저는 제가 혼자 교재 연구하고 혼자 성실하게 한다면 혼자서 교재 연구하고 이제 혼자서 인코딩하고 혼자서 uploading하고 강의하고 녹화하고 굉장히 어렵고 힘든 과정이긴 합니다. 예, 유튜브를 해보니까 알겠더라고요. 그렇지만 그 모든 비용을 줄일 수 있겠구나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처음에는 그래서 유튜브에 그냥 강의를 올리려고 했어요. 아, 지금까지 해왔던 것처럼 그냥 유튜브에 올리면 되겠구나. 근데 무엇보다 논술에 있어서 개별적인 어떤 지도를 유튜브에서는 해드릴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부득이하게 뭔가 학원 시스템이 아닌 원격 평생교육원의 시스템을 좀 컨택을 해서 이용을 하면 좀 저렴한 가격에 공무원 시험을 준비하시는 분들에게 도움이 될 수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으로 컨택을 해서 지금 하나의 그 원격 평생교육원과 이렇게 의견을 조율하는 과정에 있습니다. 이게 조금 더 일찍 됐으면 바로 어떻게 합니다 이렇게 말씀드리면 참 좋을 텐데 아직은 그런 시점이 아닙니다. 그래서 향후에 한 번 더 말씀드리고 몇 번 더 말씀드리겠지만 대략 성탄절 전 12월 23일 정도의 구체적인 어떤 장소, 그 다음에 계획, 이런 것들을 그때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나 어쨌든 파격적인 가격에 여러분들을 만날 수 있도록 준비를 좀 해보겠다, 이렇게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두 번째는 이런 내용입니다. 강좌를 새롭게 좀 재해석하고 재구성할 필요가 있겠구나라는 생각을 했습니다. 물론 기특한 누리과정은 개정되어서 나옵니다. 6.0이 부랴부랴 작업을 해서 지금 맡겨진 상태고, 이건 역시 12월 23일경 다누리자 사이트를 통해서 판매가 될 수 있도록 준비를 해 놓았습니다. 왜 이런 생각을 하게 됐냐면, 현재 대한민국의 유아교육은 놀이중심, 과정중심, 배움 중심의 교육을 실현하려고 노력하고 있는 중입니다. 물론 현직에 있는 선생님들은 이제 연수를 벌써 받기 시작을 했고요. 그렇다면 임용을 준비하는 선생님들의 경우에 있어서도 같은 강의 내용이라 할지라도 놀이중심, 과정중심, 배움 중심으로 재해석된 수업을 들어야 합격의 확률이 높아질 수 있겠다라고 하는 생각을 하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뭔가 그 부분에 맞춰서 원격 평생교육원과 조율해서 강좌를 재구성하고 또 강의를 진행하고 또 관리해 나갈 수 있도록 지금 의견을 얘기했고 거의 완성 단계에 있습니다. 그래서 마무리가 되어지면 바로 영상 하나를 더 올려드려서 그곳에서 저와 함께 공부하실 수 있도록 안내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세 번째는, 마지막으로 세 번째는 이런 요구예요. 제가 여기 와서 이제 합격에 대한 소식, 불합격에 대한 안타까운 소식 등을 다 들었는데, 특히 불합격하신 분들, 합격하신 분들 모두의 공통된 의견이 아는 것과 시험에서 쓰는 것은 정말 다르더라 라고 하는 의견이었습니다. 이 말씀은 뭐를 드리고 싶냐면, 수험생분들이 하나의 개념을 알더라도 이걸 반영해서 시험에서 정확하게 진술해서 고득점을 받을 수 있도록 제가 뭔가 긴밀한 상호작용을 할 수 있도록 해야 되는 건 아닌가. 이 부분을 원격평생교육원에 제가 요청을 했더니 거기와 이제 커뮤니케이션하고 협의를 하면서 여러 가지 방법들을 좀 찾았는데 그걸 이번에는 도입을 해서 진행을 할까 합니다. 예를 들어서 말씀을 좀 해드리면, 항상 공부를 하시게 되면 질문거리가 생기거든요. 근데 그 질문거리의 종류에는 혼자서 공부하면 언젠가는 알게 되는 질문이 있고, 두 번째는 이거는 좀 오개념을 수정해야 되거나 공부의 방법을 알려드려야 되는 질문거리들이 있습니다. 그래서 전자의 경우는 계속해서 강의를 진행을 하면 자연스럽게 해결이 되는 내용인데, 후자의 경우는 그때그때 제가 개입해서 뭔가 수정을 해드려야 돼요. 그래서 그 원격평생교육원의 질문 게시판, Q&A 게시판을 이용을 하되 텍스트로만 답을 하거나 하기보다는 이렇게 제가 개입이 필요한 것들을 그때그때 뽑아내서 영상으로 제작해서 그것을 여러분들에게, 특히 공부하시느라고 얼마나 힘드세요. 그래서 제가 공부하게 되는 그곳의 자연, 그곳의 외국의 문화 이런 것을 함께 소개를 해드리면서 마치 브이로그를 보여드리듯 소개를 해드리면서 여러분의 질문을 에 대한 답을 지속적으로 해드릴 수 있도록 그렇게 하고자 합니다. 그렇게 섬세한 터치를 해나갈 때 합격의 확률이 훨씬 더 높아지지 않을까 싶습니다. 네, 이렇게 세 가지를 중점적으로 하는데, 그러면 연간 계획은 어떻게 잡고 계십니까? 이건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이건 연간 계획과 간략한 어떤 일정은 마니또 카페에 이 영상이 올라갈 때쯤 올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런데 구체적인 운영 방안이라던가 가격이라던가 이런 것들은 아직 업체와 협의가 끝나지 않아서 그것이 완성되는 대로 바로 영상으로 제시해드리고 관리 방법 얘기해드리고 또 지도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 시점을 대략 저는 성탄 전후로 잡고 있거든요. 여러분들이 저에게 마니또 카페나 유튜브나 이 댓글에 응원 메시지를 보내주셔야 제가 그 원격 평생교육원에 더 강하게 푸시할 수 있습니다. 여러분의 힘을 보여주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여러분의 요구를 좀 강하게 푸시할 수 있도록 여러분의 관심사를 좀 좋아요, 그 다음에 댓글, 이런 것으로 좀 표현을 좀 해주시면 제가 그 업체에게 얘기해서 좀 더 서둘러서 여러분들이 좀 불안하지 않게 이것저것 이렇게 흔들리지 않게 빨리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결론적으로 말씀드리면 대략적인 지도 내용과 일정은 마니또 카페에 올려드리도록 하겠다. 구체적인 내용은 12월 23일경 거의 완성이 되는 대로 영상과 또 다른 어떤 자료들을 통해서 여러분에게 제공을 해드리도록 하겠다. 그러니 목자를 잃은 양들처럼 우왕좌왕하시지 않으셔도 됩니다. 제가 여러분들 끝까지 이렇게 보고 있고 또 케어, 저와 함께 공부하고자 하시는 분들은 정말 잘 케어해 드릴 수 있도록 준비해 보겠습니다. 저는 사실 유학을 나온 거거든요. 이렇게 마음먹기가 진짜 쉽지 않았습니다. 방법은 하나입니다. 잠을 줄이고 또 이렇게 대한민국의 실천적인 어떤 교육활동을 해나가면서 공부를 하는 것이 한편으로 우리나라의 유아교육과 교사교육, 특히 교사 선발과정, 공립유치원의 교사 선발과정에 관련되어 있는 어떤 시사점을 던져주는데 제가 향후에 저의 어떤 삶의 일부 많은 부분을 거기에 쓸 수 있지 않을까 싶습니다. 여러분들 떠나온 지 얼마 안 되는데 벌써 보고 싶은 분들도 많고, 사실은 낯선 언어, 낯선 환경, 낯선 문화에서 불안감도 많이 느끼고 있는 것은 사실입니다. 그런데 여러분들이 교사가 되기 위해서 꾸는 꿈, 또 제가 반백살을 산 이후에 우리나라의 유아교육과 교사교육을 위해서 꾸는 꿈, 이것의 접점이 분명히 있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서로가 서로를 위안하고 또 응원하면서 우리 또 올 한 해도 또 앞으로도 현직 교사가 되셔서도 잘 관계 맺음했으면 좋겠습니다. 어쨌든 이렇게 기특한 누리과정 6.0 동영상 제공에 관련된 부분 대략 12월 23일 정도에 말씀드리도록 하겠다라고 하는 말씀을 드리면서 이 영상 마무리 짓도록 하겠습니다. 많은 응원과 관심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